호주에 오기 전 나를 세 단어로 설명한다면 나는 회피, 도피, 변명이라고 말할 것이다. 이 세 단어를 한 단어로 설명한다면 나는 거짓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나락으로 가는 거짓된 삶을 살고 있었다. 나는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어려움을 회피하려 했고, 어려움 상황과 사회로부터 도피했고, 매번 변명하기 바빴다. 그렇게 나의 인생은 점점 나락으로 가는 삶을 살고 있었다. 밖에 나가는 것을 꺼려하고 수백 수천 가지의 변명만 늘어놓은 채 침대에 누워 배달음식과 게임, 의미 없는 유튜브 영상을 보며 내 인생을 낭비했다. 몸과 마음, 대인관계, 경력단절 등 많은 것을 잃고 인생 막장, 나락 인생을 경험한 뒤 나는 정신을 차리기로 다짐했다. 나는 무작정 해외여행을 떠났다. 의외로 3개월 동안 해외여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받았고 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나만의 여행을 하게 되었다. 나는 여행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나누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알게 되었고 나 또한 나만의 흥미로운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에 자신감을 얻었다. 한국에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번엔 무작정 호주 워홀을 떠났다. 그렇게 채무 5천만 원과 함께 인생 막장인 내 호주 생활이 시작되었고 가진 것 아는 것 없이 맨땅에 헤딩하며 우여곡절 끝에 호주 생활 1년이 거의 다 되어갈 때쯤 서서히 나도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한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나만의 스토리를 이곳에 공유해 볼까 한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즐거움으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기를 바란다. 나는 당신의 삶을 적극적으로 응원한다.